자, 그리고 블록체인, 네, 폴 브로디라는, 네, 기자인가요? 예, 이거 코인데스크 기자인 것 같은데, 네, 기사가 나왔는데, 그 블록체인 경쟁 시간이 얼마 없다. 어느 분야든 주도권을 최대한 빨리 잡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 그죠? 이게 어쨌든 뭐 어떤 코인은 플랫폼 분야 코인이고 뭐고 뭐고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모든 분야가 다 플랫폼이라고 봤을 때 그 분야를 먼저 선점하는 어떤 그 코인, 그 나라, 그 업체, 그 코인의 재단이, 네, 시장을 빠르게 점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비트코인은 뭐 주인이 없으니까 산놈이 주인이잖아, 거기는. 그죠? 약간 얘기가 다르고. 자, 그러면서 네, 천구백팔십칠 년 컴퓨터를 가진 미국 가구 수는 전체 인구의 십오 퍼센트 미만, 미만, 아니, 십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지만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로 시장 주도권을 쥐고 있다. 이게 제 생각에는 정품 사서 쓰는 게 오십 퍼센트이지 않을까? 예. 사실 불법으로 사서 쓰는 일반인들 포함하면 뭐 대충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겠다 싶죠. 예, 해외에서. 사실 애플 거를 뭐 학생들은 싸게 살 수 있는데, 이제 어른, 성인이, 성인, 그러니까 직장인이나 이런 성인 일반인들이 사기는 좀 가격대가 높고, 그러니까 가성비에서 차이가 좀 나고, 그리고 사실 모르겠어요. 애플 거를 정확히 제가 직접 실사용, 실생활에서 써본 적은 없지만, 네, 휴대폰이나 그런 거 봤을 때 한국에선 쓰기 굉장히 불편하거든. 맥, 아이맥도 그렇고. 제가 그 실사용에서 막 오랫동안 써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뭐 고쳐주거나 해본 적은 있어가지고 뭐 윈도우를 거기다 깔아주거나 그랬던 적이 있어서, 왜 도대체 아이맥을 사면서 윈도우를 깔까, 그냥 맥을 쓰지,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자, 아무튼 스마트폰 보급률이 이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았던 이천십일 년 두 개의 운영체제가 시장을 양분했고, 이날은 오늘날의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도 점령할 거면 네, 빠르게 점령하는 게 낫다 이건데, 우리나라는 지금 계속 규제 규제 이런, 이런 것만 나오고 있고, 네, 미국 같은 경우 네, 캐나다랑 같이, 캐나다는 뭐 거의 항상 미국 따라가니까 뭐 이티에프 승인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네, 가상화폐라는 요 존재 자체를 제도권 하에 끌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빨리 지금 뭐 어차피 한국은행도 뭐 씨비디씨도 한다 그러고, 어쨌든 지금 정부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지금 다급하게 논의가 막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미래산업으로 보고 네, 좀 더 이제 높으신 분들이 공부 좀 많이 해가지고 네, 나라 발전에 도움되는 방향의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미국을 따라가던지 아예 그냥 미국 가는 걸 그대로 따라하던지. 왜 자꾸 네, 중국 핑, 중국을 따라가려는 그런 느낌. 중국도 지금 마지못해서 지금 내 생각에는 암호화폐 거래 허용해야 될 판인데, 그죠? 자, 그러면서 아, 우리 또 무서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네, 일 분기에만 비트코인 이만 팔백 개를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와, 이게 뭐, 무슨 일이고 이거. 네. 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나스닥 상장 기업인데, 네, 일 분기 실적을 공개하면서 네, 지금 장부에 있는 가액은 십구억 사천칠백억, 아, 사, 아, 십구억 사천칠백만 달러. 네. 엄청난 양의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네, 유럽 쪽에서는 뭐 이렇게 거래 정지가 됐거나 그런, 그런 상태인 나라도 있거든요. 유럽에. 영국이었나? 그래, 에이치비, 에이치에스비씨 그, 거긴가요? 아무튼 야, 근데 엄청나게 비트코인 사들이고 뭐 막 그 대출까지 받아서 비트코인을 사더라고. 이 회사는 지금 뭔가 확신이 든 거겠죠. 자, 비트코인 보유 전략으로 회사에 상당한 가치가 상, 창출되고 있다. 네, 주주들의 가치 창출을 위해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 그죠. 지금 만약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전량 다 털어낸다 그러면은 <laughs> 한 번 더 저희는 사나이 테스트를 받아야 되는 뭐 그런 지경에 이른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들고요. 자, 어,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한번 봤는데, 자, 어쨌든 요 아까도 말씀드린 요 네이버 코인, 네, 우-, 우리나라 거 코인이지만 조금 더 빠르게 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자, 마초튜브 MCMacho, 네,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채널, 네, 마초튜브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네, 잊지 말고 알림 설정까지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